자연의 딜레마. 강영준. 꽃구경 가지 말라 하는데 굳이 꽃은 왜 저리 곱게 피는가. 후줄근한 훼방꾼들이 없으니 벌나비의 희롱에 꿀맛이 넘쳐나겠다. 혼자 지내기에 익숙한 나는 별로 외로움을 타지 않는 편이지만 나가지 말라고 하니 무단이 없는 벗이 그리워지고 갈 곳 없던 아무 데라도 가고 싶어진다. 창밖의 신록은 내 생각과 무관하게 작년보다 더 푸르게 보인다. 코로나십구, 경제 불황, 정치 불안 등 심란한 세상과는 무관하게.